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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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덕후 채널의 어진입니다. 지금 여기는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서호공원이라는 곳인데, 이 도심 속 호수에 민물 가마우지라고 하는, 요즘 뭐 생태계 교란종이다, 유해조수다 뭐다 해서 매스컴에서 굉장히 핫한 새인데, 이 호수에 그 민물 가마우지라는 새들이 거의 수천 마리가 서식한다고 해서 오늘은 이 민물 가마우지들이 도대체 어떤 새들인지 한번 제대로 관찰해 보려고 여기에 와봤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옆에 계신 분들은 수원시 지속가능 도시재단의 물환경센터 직원분들이고요. 여기서 민물가마우지를 관찰하면 보트를 타고 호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곳 물환경센터로부터 협조를 구해서 보트를 타고 호수에 들어가 봤습니다. 조금 불안하긴 했는데 뭐 물에 빠지진 않겠죠.
안전.
살짝만 밀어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되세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좋네요. 야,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아, 힘들다. 노가 지금 고정돼야 되는데 이게 빠져가지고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이 장비에 결함이 있어요. 결함이. 이게 호수 한가운데 저렇게 섬이 있습니다. 섬. 인공적으로 만든 섬이라는데, 일단 민물 가마우지들이 원래는 여기서 번식을 하는데 지금은 번식이 끝났어요. 번식기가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보트를 타고 조심스럽게 접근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다 카메라 옮겨서 이렇게 조금씩 접근한 중이에요. 와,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여러분 미쳤습니다. 진짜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해군 함선에서 총 쏘는 것 같네. 지금 번식이 거의 다 끝나가는 시기라서 둥지 대부분은 거의 다 비어 있고요. 거의 다 큰 새끼들 조금 남고 있네요. 와, 저쪽에 많다. 섬 반대편에 많았네. 아유, 지금 굉장히 멀리 있는데 날아가네요. 제가 보트 타고 민물가마우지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얘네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그게 좀 걱정이긴 했는데, 다 날아가네. 어떡하지?
아, 이게 나중에 알게 된 건데 민물가마우지들이 왜 저렇게 겁먹고 도망가나 했더니 제가 오기 전날에 여기서 소방훈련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모터보트 타고 이제 부앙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새들이 보트만 보면 놀래가지고 이 새들을 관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와, 이번 영상 망했다.
그래서 예전에 찍어둔 영상들로 대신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민물가마우지가 어떤 새냐? 민물가마우지는 전국의 동네 하천, 강, 바다, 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보이는 텃새이자 겨울 철새입니다. 날개가 있는 새지만 2m 아래까지 잠수를 하는 수영에 아주 능숙한 물고기 포식자고요. 심지어 수영을 더 빠르고 잘하기 위해서 이 민물가마우지들의 깃털은 물에 젖도록 되어 있습니다. 깃털이 물에 젖기 때문에 잠수를 하고 나면 이렇게 햇볕에 직접 말려야 한다는 민물가마우지만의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사실 민물가마우지는 원래 우리나라에는 없던 새였지만 2000년대 초반부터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아예 우리나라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아주 흔한 새가 되어 있습니다. 2018년 기준으로 전국 번식 개체군이 3만 1천여 마리에 달하는 걸로 추정될 정도였죠. 근데 이 민물가마우지들의 개체수가 늘어나는 동시에 이 새들을 생태 교란종 또는 유해조수로 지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어민분들과의 갈등입니다. 우선 민물가마우지는 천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나라 하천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인데요. 입안에 들어가는 크기면 뭐든지 삼키는 그 식성 때문에 얘네들이 물고기 씨를 말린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경우에도 민물가마우지 개체수가 10만 마리에 달하고 은어 어획량의 피해를 입자 2004년부터 12년까지 매년 1만 마리에서 2만 5천 마리 정도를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이 새들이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국내의 한 연구진이 팔당호에 사는 민물가마우지들 대상으로 얘네들이 뭘 먹고 사는지 조사해봤더니 생태 교란종인 블루길과 배스를 가장 많이 잡아먹는 걸로 나타났어요. 이렇듯 민물가마우지가 생태 교란종을 잡음으로써 오히려 도움이 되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무작정 물고기를 싹쓸이한 주범이라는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은 조금 섣부르지 않나 싶습니다. 환경부에서도 정확한 피해량을 조사한 뒤에 필요시 유해조수로 지정한다고 하니 그 조사 결과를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오전 동안에는 혼자서 새들을 관찰해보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고요. 오후에는 물환경센터에서 주관하는 민물가마우지 서식 실태조사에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보트를 타고 새들이 번식하는 섬에 들어가서 둥지가 몇 개 있는지 조사하는 일정인데, 지금 앞에 같이 들어가시는 분이 전국의 민물가마우지들을 연구하셨던 조류 박사님이세요. 이 박사님과 함께 섬을 한번 살펴볼 겁니다.
와, 뭔가 다른 나라 같네. 뭐 태평양의 무인도 이런 데 온 것 같아. 와, 이거 다 아까시 나오네요, 말씀대로.
여기 들어와서 보면 생각보다 많이 살아있잖아요, 지금.
네.
생각보다. 바깥에서 보면 다 죽은 것 같아도 죽은 나무들도 있고.
아, 이거 사체죠, 이거.
네, 많이 떨어져 죽어요, 애들이.
아, 떨어져서.
이게 새끼는 떨어지면 죽거든, 그냥. 응, 기분이. 어이구, 이놈은,
어? 아이고.
이거는 어미 같은데, 이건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오늘 죽었네? 오늘 죽었는데, 이거? 이 정도면?
그래서 오래 태어난 놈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배가 허옇질 않잖아. 근데 왜 떨어져 죽었을까? 충분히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슨 이유로.
이 둥지는 완전 뭐 비닐로 그냥 절반 이상이 다 비닐로 돼 있네. 마스크도 있다고.
아, 그러게 마스크도 있네. <laughs> 마스크랑 이거 뭐야? 불 그거다, 손난로.
저건 둥지재로 세이프 다 해야지. 마스크가 그냥 불이나 이런 데 감겨가지고.
아, 끈이나 이런 거.
예. 제일 위협적인 건 낚싯바늘하고 낚싯줄이에요.
아, 낚싯바늘하고 낚싯줄.
낚싯바늘 이제 거시기 하면 답도 없어. 저건 무슨 수건 같죠? 빨간 천은.
수건, 옷. 냄새. 마스크 썼는데도 냄새가 뚫고 들어온다.
이런 거는.
아, 둥지 굉장히 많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람 키높이 이런 둥지가 없어요. 여기.
여기가 그만큼 안전하다는 거죠, 얘들한테.
그렇죠. 너구리라든가 고양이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낮게 안 짓거든. 근데 이제 없으면 이제 낮게 짓죠. 낮게도. 그만큼 이제 여기는 천적의 위험이 육상 포식자들이 없다는 얘기죠.
아, 보면은 여기도 비닐.
네?
이 둥지들은 뭔가 좀 생긴 게 달라 보이네.
요거는,
백로 둥지인가? 아니구나. 가마우지 둥지인가?
이거는 저 거시기 같은데? 이게, 아, 거시기 아니야, 이거. 뭐라 그래? 그 세콰이어.
해오락이야?
아, 나무 말이야.
아, 나무요.
예, 아까시가 아니잖아요. 여기 알 껍질이 떠요. 민물가마우지 알 같은데? 푸르스름한 게. 크기도. 어우.
저 박사님, 이 검은 똥들도 가마우지 똥인가?
이거는, 가만히 있어봐. 가마우지 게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이거 한번 봅시다. 어허, 이게 뭐가 있다는 얘기네. 물에서 풀어서 봐야 이제 이걸 풀줄기죠? 초식이란 얘기인데, 고라니가 여기 들어왔나? 근데 고라니 똥 이렇게 안 생겼는데? 뭔지 모르겠네. 요거는 동물 털이 있네요. 잔털이 있어.
잡식? 잡식인가?
아이고, 거기로.
너무 더우신 거 아니세요? 괜찮으세요?
아니.
그늘로 좀 들어갈까?
예, 아유.
아무튼 이렇게 민물가마우지가 어떤 새들이고 얘들이 사는 곳은 어떤지 하루 종일 살펴봤는데요. 이 새들이 도시에서 적응해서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은 보기 좋았습니다만 얘들 개체수가 너무 늘어난 건 아닌지 좀 걱정되긴 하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계속해서 이렇게 수가 늘어나기만 한다면 분명 언젠가는 인위적으로 개체수를 조절해야 할 때가 올 것 같긴 해요. 물론 그때가 언제인지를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겠죠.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다른 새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
아, 푸른병아리 가족도 있네. 이쪽에도 있구나.